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정말 웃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. 제 직장 생활에서 겪었던 일인데 참 기가 막혀서 아직도 기억나요. 우리 팀은 정부 관료까지 초청하는 큰 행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. 부장님과 차장님 등 모든 분들이 참여해서 박스 운반이나 명패 자르기 같은 잡무를 담당하게 되었죠. 그런데 정말 웃긴 일이 벌어져서 몇몇 팀원들이 자기 몫의 잡무가 주어지자마자 정말 울면서 뛰쳐나가더군요. 자기들 일을 왜 우리가 해야 하느냐며 불만을 표출했죠. 저는 그 상황을 지켜보면서 팀장님에게 바로 다가가 오늘부터 이 일에 손떼겠습니다라고 선언했어요. 그리고 바로 제 생각을 말씀드렸죠. 노예들은 다 잡무하는 거였나 몰랐습니까? 라고요. 하지만 웃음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. 나중에 알게 된 건 바로 그 팀원 중 한 명이 퀵결제 실수 때문에 이중 결제가 되었다고 자기 억울함을 주장하면서 장문의 카톡을 팀장님께 보냈다는 거예요. 참 어이없지 않나요? 마치 우리가 양자 컴퓨터 개발이라도 할 거라는 듯이 말이죠. 그 후로 이 이야기는 우리 팀 사이에서 계속 회자되었습니다. 노예들은 다 잡무하는 거였나라는 제 말이 큰 웃음을 주었고 나중에 팀원들이 자신들의 행동을 후회하는 모습도 볼 수 있어서 어쨌든 잊지 못할 재미있는 이야기죠. 제 직장 생활에서 정말 기억에 남는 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자신의 경험이나 이야기를 공유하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